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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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날 앉아있는 친구 흉곽호흡 열심히 해도 허리가 그대로라고? 제발 흉곽호흡부터 하지마. 우리가 숨을 들이마실 때 우리 갈비뼈는 풍선처럼 위로, 양옆으로, 뒤로 확장되거든? 근데 허구한 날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있잖아? 그럼 등 쪽이 꽉 잠겨서 아무리 호흡을 하고 숨을 들이마셔도 꿈쩍도 안 할 거야. 결국 호흡할 때마다 어깨를 들어 올리거나 배만 앞으로 쑥 내밀면 호흡을 하게 되는 거거든. 오늘 내가 알려줄 이 순서 안 지키고 숨만 열심히 쉬면 시간 낭비야. 댓글 달아주면 등부터 시원하게 열어서 흉곽호흡 제대로 효과 보는 루틴 바로 알려줄게. 우선 첫 번째로 자가 진단이 필요해. 등이 꽉 막혀 있어서 안 되는 사람인지 확인하는 방법부터 체크해봐. 첫 번째, 거울 보고 흉곽호흡을 열심히 할 때 갈비뼈는 마음대로 안 움직이는데 어깨랑 귀가 서로 너무 베스트 프렌드처럼 가까워지진 않는, 숨을 들이마실 때 어깨만 들썩이면서 호흡을 하고 있진 않은지 체크하기. 두 번째, 호흡할 때 등에다가 가볍게 나의 손을 감아서 대봐. 숨을 들이마시면서 나의 갈비뼈가 뒤로 옆으로 확장되는 게 느껴져야 되는데 흉곽의 움직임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면 이 영상 끝까지 잘 보고 루틴 꼭 따라해야 돼. 두 번째 파트, 자가진단이 끝났으니 이제 실제로 등을 활짝 열어주는 방법을 알려줄게. 우선 호흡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 운동 두 개를 꼭 해줘야 돼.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아랫다리는 펴고 위에 다리는 이렇게 놔둬. 편하게 누울 거고 아랫손으로 내 위 무릎을 눌러줘. 무릎이 들뜨지 않도록. 위에 손은 가슴 위에 올려둘 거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돌아갈 거야. 자, 여기서 포인트는 손을 위로 쭉 뻗어서 내 손이 어깨가 늘어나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정말 나의 등, 잠겨있는 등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줘야지 돼. 다시 한번 가슴 위에 손을 놓고 그대로 open, close. 다시 둘. 어느 순간 더 이상 팔이 안 가는 지점이 오면 거기까지만 가주는 거야. 무리해가지고 내 몸을 너무 확확 밀지 않도록 주의해줘. 폼 눌러. 로 가슴 활짝 열어주기. 네. 가슴 열어주기 하면 끝! 실제로 내가 호흡할 때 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줄게. 레깅스나 운동할 때 사용하는 밴드로 같이 해줘도 좋아. 가볍게 감싼 상태에서 보통 왜 우리가 호흡할 땐 숨을 들이마시면서 늘려주고 내쉬면서 수건을 혹은 레깅스를 가볍게 잡아당기며 갈비뼈가 좁아짐을 느껴주세요 라고 하잖아. 자, 내쉬는 파트까지 똑같아. 내쉴 때 쉬 좁혀줬으면 손으로 그 좁힌 그 간격을 그대로 유지하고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셔봐. 숨을 들이마시면서 그때 나의 등과 나의 갈비뼈가 양옆과 등 뒤로 팽창되면서 방금 그 조여줬던 그 부분을 다시 밀어내는지를 느껴주면 돼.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꾹 잡아당겼어. 다시 한번 손은 그대로 탄력을 유지하면서 들이마시면서 그 좁아진 간격을 느껴주면 돼. 그럼 그때 갈비뼈를 잘 벌리며 흉곽을 잘 넓혀주며 잠겼던 등을 열어주며 호흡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야. 한 번에 안 된다고 너무 슬퍼 말고 여러 번 반복하고 연습하다 보면 반드시 익숙해지고 잘하게 될 거니까 꾸준히 연습해줘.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흡이 끝나면 코르셋으로 싹 잡아서 지지를 해줘. 우리가 아는 호흡은 안쪽에서 잡아주는 코르셋, 그리고 개미허리 코르셋, 개코는 바깥쪽에서 내 허리를 쫙 잡아주는 코르셋이 돼줄 거거든. 이렇게 루틴만 지켜주면 개미허리 완성이야.